노래로 마음을 잇는 무대 제십일 회 시카고 어머니 합창단 정기공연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아, 우리가 잘한다는 칭찬을 듣고 싶고 또 그동안에 지휘자님이 너무 수고하셨고 또 오시는 분들을 대환영하지요. 우리가 보답으로 해야 되겠고 또 단원들은 말도 잘 듣고 정말 잘해, 잘 그렇게 해요. 잘 하는 데다가 제가 약을 먹어가지고 이렇게 조금 해롱해롱 하니까 네, 많이들 총무도 그렇고 또.
<laughs> 잘 도와주시겠네요.
자랑스러운 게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구십 세 되시는 최고령 단원이 있는데 그분이 생신이 구월 삼일인가 그래요.
단원이 계시는.
근데 구월 칠일 날 하잖아요. 이제 올해가 마지막으로 공연을 하시게 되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열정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그분을 보면서 다시 저도 느끼고, 아, 그래서 오, 요번에는 좀 연세 드신 분들도 오셔서 아, 이런 기회가 있구나. 시카고에 이런 합창단이 있음으로써 어머님들에게 삶의 풍요로움과 기회를 줄 수 있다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박근배 지휘자님이 선곡을 굉장히 저희들한테 맞게 해주시고 어떤 곡은 또 되게 높거든요. 그럴 때는 또 편곡까지 해주셔가지고 저희 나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하기에 참 좋아요. 어머니 합창단에 조인하고부터는 차 타고 갈 때나 집에서 조금 시간 날 때 그 지휘자님이 편곡한 거를 이렇게 들어요. 들으면 굉장히 나이가 먹었지만 마음이 와 닿아요. 그래서 저한테 굉장히 좋은 시간을 갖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죠. 네.
사실 십삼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육십 대에 들어오신 분이 칠십 대가 되고 칠십 대가 팔십 대가 되고, 그러니까 연세가 많이 들으니까 우리가 연습할 때 아무래도 조금 힘든 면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지휘자님께서 이렇게 너무 열정적으로 저희들을 가르쳐 주시는데, 그래서 다 항상 잘해왔지만 올해는 더 연세 드신 우리 어머님들이 화음이 더 멋있게 되는 그런 합창을 하는 걸로 저는 생각하고 너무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요, 우리 어머니 합창단이 예전에 처음 시작할 때보다 지금 많이 <laughs> improve 돼가지고 젊은 분들이 또 많아요, 예전보다. 그 옆에서 젊은 분들이 함께 하심으로 저희들도 따라서 이렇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 합창단이 십삼 년이 됐는데 지금은 제가 이렇게 밖에서 친구들이랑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면 우리 어머니 합창단이 참 수준이 많이 높아졌다는 소리를 제가 가끔 들어요. 그럴 때는 참 기분도 좋고 보람도 느끼고 우리 전 합창단들이 한마음이 되어가지고 열심히 네, 연습하고 공연에 임하고 좋은 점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어머니 합창단이.
지휘 박근배, 반주 이영란, 사회 김수영과 함께 아름다운 하모니의 세계로 여러분을 모십니다. 하나된 목소리, 함께하는 감동, 시카고 어머니 합창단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